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4장 15절부터 16절입니다. 15절과 16절. 마태복음 4장 15절과 16절 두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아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특별한 다른 민족과 다른 독특한 그러한 사상이 있습니다. 바로 선민의식과 또 메시아 대망 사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그 민족의 시조로 여기고 있는 이 아브라함은 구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서 영원한 사망에 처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한 민족 이스라엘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로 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특별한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서 고된 노역과 심한 압제로 고통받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고통과 압제 속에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애굽에 내려졌던 10가지의 그 재앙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사건을 경험하고 목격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보여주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재앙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뛰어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외의 모든 다른 신들은 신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 한 분만 유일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재앙뿐만 아니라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고 또 광야를 통과하는 그 긴 여정 동안 함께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전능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고 그 전능하신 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고, 그래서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온 우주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목격한 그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그 하나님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기로, 그것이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잖아요. 그렇죠? 다른 신을 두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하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 언약을 바탕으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었죠. 전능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유일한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부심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선민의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지전능한 유일하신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기대를 가질 수 있나요?
가장 강력한 민족을 만들고 또 번성하고 번창하고 늘 승리하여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고 모든 다른 민족들이 우러러 보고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의 삶이 그들의 바램과 일치되었을까요? 일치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광야의 과정을 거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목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들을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의 크신 팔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착한 땅에서 이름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정말 지천에 널린 젖과 꿀을 노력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복을 발견했을까요? 그런 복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다시 가나안 거민들과 힘겨운 싸움을 싸워야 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가나안 민족 같은 것들이야 손쉽게 물리쳐 이기고 땅을 차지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모양도 나고 폼도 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거민들을 다 몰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과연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선민의 역사에 걸맞는 영광과 영화를 누렸을까라는 의심이 들 만큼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고난과 역경의 그러한 점철이었습니다. 기대했던 것만큼 강력한 국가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기대한 것만큼 부유하여 염려 없는 평화로운 삶을 살지도 못했습니다. 지중해 동편에 있는 정말 손바닥만한 작은 땅덩어리를 소유한 약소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그 나라도 두 동강이 나서 남북으로 갈라지고 수없이 많은 외적의 침략으로 수시로 전쟁의 참화를 겪으며 자기의 소유들을 약탈당하는 그러한 가련한 처지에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남북이 각각 바벨론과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성이라 불리었던 예루살렘은 성벽이 허물어지고 황폐해지고 여호와의 집이라고 불리어지는 성전이 파괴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거주하던 거룩한 땅에는 이방인들이 들어와 거주하게 되었고 그들의 발에 밟히고 더러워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토와 그 안에 살고 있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완전히 황폐하게 되어서 다시는 일어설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러한 절망적인 비참한 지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스라엘 민족은 주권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방 나라의 지배를 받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망적 상황에 빠져버린 비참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희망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지금은 비록 이방인들에게 짓밟혀서 주권을 빼앗기고 압제당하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있지만 메시아가 오시면 흩어진 유대인들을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린 것. 이것이 메시아 대망 사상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죠.
이러한 소망을 담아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9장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성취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마태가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여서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이방인들에게 짓밟혀서 이제 더럽혀진 그 땅에 대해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선포했습니다. 마태는 이 오실 메시아, 오신 메시아를 큰 빛이라 부르며 과거 이방인들에게 짓밟혀 더럽혀진 그 수치와 멸시의 땅, 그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빛으로 오신 그 메시아를 보게 되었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절망의 그 흑암에 앉은 자들에게 소망의 빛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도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러한 절망적 상황 속에 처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의 압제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유대인들은 로마의 통제 아래서 얼마간 허용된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 주권을 회복하고 주변의 나라들을 능가하는 그런 국력을 가진 주변을 압도하는 나라가 되고 싶은 그러한 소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품고 있었죠.
그들은 그들이 처해 있는 이 비참한 상황이 로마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권력에 압제받는 그러한 비참함이 자기들 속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그들을 절망하게 하는 것은 로마의 압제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영원한 죽음에 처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영원한 죽음에 처해 있는 그 절망이 진짜 그들의 비참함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했어요. 그들이 육체로 가지는 얼마간의 압박, 육체가 가지는 고통, 육체가 가지는 괴로움들, 그들이 경험하는 압제, 그들이 경험하는 박해 같은 것들은 그것 자체로도 그들에게 큰 고통이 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것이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육체로 당하는 그러한 고난들은 그들이 영원한 죽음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경험하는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합친다 하더라도 우리가 처해 있는 영원한 죽음에는 사실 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흑암에 앉아있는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소망이 되셨습니다. 소망과 생명의 빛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회복하시려고 하는 이스라엘 나라도 강력한 군사력으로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는 그런 지상의 강대국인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회복하시는 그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해처럼 빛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땅에 가지고 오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흑암의 세계에서 옮겨져 광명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께서 회복하시는 나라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비치는 큰 빛이신 우리 예수님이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대체할 수 없는 소망이 되었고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그 예언이 성취되고 소망이 성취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죄와 사망의 종으로 압제받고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실제가 되어주셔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이것, 빛의 자녀가 된 이것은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죄로 인하여 절망적 상황에 처해 있는 가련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나는 뭐 그리 비참한 지경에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나는 나름대로 꽤 괜찮게 잘 살고 있는데 왜 자꾸 나보고 비참하다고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스스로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육신의 눈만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의 눈을 뜨지 못한 채 눈을 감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벗어날 수 없는 그 멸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성경의 선언대로 영원히 죽은 사람들입니다. 시체들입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육체의 질병이 우리를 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죽은 존재임을 육체의 질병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고난과 고통, 육체의 질병, 사회적, 경제적 결핍 같은 모든 역경들은 우리가 처해 있는 영원한 죽음의 증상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불편한 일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는 가련한 존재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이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며 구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둠에 비치는 빛이 되셔서 우리를 흑암에서 빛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이 실제적이기는 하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해처럼 빛나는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지만 아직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구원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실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소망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아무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완성된 하나님 나라, 보지도 못하고 경험도 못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확신하며 소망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이 가져오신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면서 아직 불완전하지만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경험 때문에 완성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보다 더 밝은 밝고 찬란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이 세상에 오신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신하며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담은 등불로 살아가는 이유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담은 등불로 살아가는 이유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의 소망의 메시지가 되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근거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캄캄합니까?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세상에 죄가 만연해 있습니다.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놓고 이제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될 텐데, 물론 순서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지만 우리의 자녀와 자녀의 자녀들을 세상에 놓고 가는 것이 두려운 마음이 들 정도로 세상이 혼탁해져 있습니다. 죄가 만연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죄를 범하면서도 죄를 합리화합니다. 죄를 죄라 말하지 못하게 합니다. 죄를 죄라 부르는 것이 죄가 되는 도덕과 윤리가 허물어진 무법 천지가 되었습니다. 썩고 부패했습니다. 미움과 다툼이 만연합니다. 분열과 분쟁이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전쟁의 참화가 여러 곳에서 발생하고 끊이지 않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하게 보일 정도로 망가져버린 세계 속에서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정말 어둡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고 그 어둠 가운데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소망이 없어 보이고 그래서 철학자들은 염세적인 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어둠을 밝히는 빛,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칠흑 같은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에게는 밝고 찬란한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음을 어떻게 확신하고 소망할 수 있겠습니까? 빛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찬란한 하늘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셔서 그 빛을 경험하게 하시고 더 찬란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확신하며 소망하게 해주셨습니다. 빛이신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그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소망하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그 빛 안에 살아가는 세상에 비친 우리들이 바로 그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의 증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증거이고 소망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빛 안에 거하며 세상에 우리의 빛을 발할 때 세상은 참 빛의 나라, 빛과 생명의 하나님 나라가 실제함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어둠이 그리고 사망의 그늘이 짙게 드리워져 있지만 이 어두운 세상에서 세상에 비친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흑암이 드리워진 세상 속에서 주님의 빛 아래 주님의 빛으로 살아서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며 세상 사람들에게 빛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이 너무 어둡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어둡고 절망적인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만드는 그러한 주님의 등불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서 영원히 죽은 우리들에게 빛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 가운데 거하면서 참 빛의 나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빛을 담지한 등불이 되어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 빛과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빛됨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